저저 저거 하나 들어라. 저저 저거 큰 거.
보자 아저기가.
큰 거 들어라. 큰 거.
큰 거 들어.
밀가루는 겨드랑이에 딱 꼈다가 꺼내도 먹을 수 있다고.
Be alright, happy. I wanna be lovely.
어느덧 시골살이도 끝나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습니다. 순복씨의 얼어붙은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준 개실마을, 잊지 못할 것 같네요. 개실마을을 통해 우리는 그동안 잘 알지 못했던 역사도 배웠고 할머니들이 살아오신 삶의 이야기를 통해 지혜를 배웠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정말 좋은 교육의 시간이었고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어 참 행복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통해 배우는 이런 체험은 정말 값진 것 같네요. 하지만 이별은 언제나 아쉽죠. 그럼 개실마을의 마지막 영상 함께 보실래요?
어, 모자 썼더만 머리가 풀렸어.
아니 뭐 나무는 사장님 물론 못 되는.
내 옆에 귀신이 앉아있는 줄 알아.
언니, 자무서.
어? 못 참겠어.
이제 모자를 써가지고 머리가 한 바가지가 됐어.
나도 참을성 없어. 응.
이거 뭐, 뭐, 뭐 옛날에는 우리 아들 때는 이거 뭐 새카만 아들 바로 댐지 그 지금은 없어요.
학생들 발발이.
어.
아침 일찍 가봐도 아들 위치 안 돼.
아이고야. 중학생, 고등학생은 더더욱 없을 거고.
응, 요새는 도시도 없어가지고 막
그러니까.
그리고 요새 이제 선생님도 선, 선생님 선생님도 그게 없다 하는
요새 애를 작게 나가지고.
어.
앞으로.
머리가 하늘로 올라갈 것 같아, 머리카락이. <laughs> 어찌 그렇게 잘 묶었어?
스물다섯 개 그거 써놨대, 얘. 네.
아, 맛있는 냄새 난다.
응?
맛있는 냄새.
언니 석재.
어?
석재고 불고기 냄새.
아.
여기 많으셔. 네, 사진 찍어요. 찍어드릴까요? 문어가지고 줄짝 섰어.
아, 여기는 문어를 이렇게 말리네?
오. 아, 그래요? 여기가 문어가 유명하대, 언니.
아, 여기 문어 이렇게 말린 거 처음 봤어.
처음 봤어요.
이런 걸 얼마인데 이런 좀 모르다, 자. 서리라고.
근데 문어 말린 거 어떻게 먹지?
아, 먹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보통 호텔사박 하면서 파는데 보면 문어를 불려가지고 그래 이제 그 간장에 졸이듯이 해가지고 그래 썰어가지고 보통 이제 주거든요.
아.
그렇게 이제 아, 참, 아, 되게 맛있어요.
어, 이렇게 말린 거는 못 먹어봤어. 어.
생문어보다 더 맛있어요.
어.
어.
근데 이제 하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아.
안녕하세요.
이거는 이제 제사, 제사 치는 거 아니다. 제사.
음. 얘는 뭐예요?
가오리.
아우요.
버뜩 버뜩 앉으면 없어. 자.
버떡버떡 먹어보이소.
<laughs> 아, 진짜?
이거 열 개씩이 들어가?
아, 먹어봐도 돼?
버떡버떡 먹어보이소. 없어.
아, 곶감.
얼마나 다
그 빨리 먹으라고 하는데.
음, 맛있네. 아!
잠깐.
일부러 그랬지.
저거는 가간 게 있어.
에?
그리고 그냥 다가와서 큰 거 하나 들어라. 저저 저거 하나 들어라.
문어.
저저 저거 큰 거.
보자 아저기가 큰 거
큰 거 들어라. 큰 거.
큰 거 들어.
들어간다. 이게 안 들으면 안 되는 거 싶어.
<laughs>
큰 거 제일 큰 놈.
아, 저기 안에 저 끝에, 끝에.
여 있네, 여 있네, 여 있네. 여 있네. 나 이쪽 다 이쪽 손에 요래 들어라.
얘가 큰 거예요? 어디?
요래 하나 요래 둘이 딱 보고.
어, 숫자이구나. 또란 거?
오, 가.
문어.
내가 해야지. <laughs> 고령시장.
내가 문어야? <laughs> 내가 문어야, 문어?
오, 세상에 크다.
어?
인물이 잘 났겠나?
어.
오, 이쁘게 나.
이쁘게.
고령 대가야 시장 놀러
고려.
찍어서
오세요.
고려.
네.
그 요것만 계속
저거 얼마고 그거 얼마고.
응?
문어 삼만 원짜리 한 개하고 삼만 오천 원짜리 하나고 그 명태.
사셨어 뭐. 어.
샘장고.
어! <laughs> 갑자기.
떠가지고
뭘로 만든 거라고?
버리?
말려.
살려 같은 버리 같은 걸
아.
이거는 비어라, 보리 비어라, 보리 비어.
해가지고, 어, 버리 가루를 내가지고 뭐 담근대요.
그래 띄어가지고
어, 딩기장.
딩기장에 어 버리 그거를 갈아서
장을 담으면 맛이.
어.
하는 게 딩기장이래요.
어. 어, 여기는 내장 맛있겠다.
내가 지금
몰라서 못 맛있겠다 이거. 우리 어디?
다 어디 가셨어?
대가야 시장 엄청 크다. 빵.
볼 것도 엄청 많다 여기.
그러니까 재밌지?
너무 재밌어. 눈이 막 돌아가 지금 어디 가야 할지.
<laughs>
이런 것도 싸겠다.
어.
오.
야, 어떻게 이렇게 생력이 나오지?
근데 할머니 이거 사겠다고 했는데.
거야.
응?
반찬 봐봐. 엄청 많아.
아니 뭐든지 다 골랐어.
국화빵 맛있는 건.
가다가 사가야겠다.
저희 여기 한옥마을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저 봉우리 이름은, 저 산 이름은 좌랑봉.
자라봉.
자랑봉이요?
예, 왜 좌랑봉이냐?
음. 아, 좌랑봉.
예, 좌랑.
아.
옛날 시대 때 그 옛날 할아버지가 벼슬을, 우리 조선시대와 벼슬 하는 게 있잖아요.
응.
벼슬을 좌랑까지 하는 벼슬을 하셨어요. 그분
음.
어.
산소가 제일 꼭대기 저기 있어요.
헉, <gasps> 저 위에요?
예, 그게 좌랑봉.
와.
예.
아.
네.
산 높이 똑같잖아.
응.
네.
저게 이제, 어, 쉽게 말하면 풍수하시는 분이 있잖아.
응.
좋은 땅 봐주고 산소 쓰시는 분들.
어.
어.
그분들이 와가 저 산을 딱 보면 저걸 전무봉이라 그래요.
어,
정무봉.
예, 전무봉이라는 뜻은 나비가 날아다닌다는 뜻.
전무봉이요? 어.
어.
양쪽이 봉우리 다 똑같잖아.
응.
그게 나비가 날아다닌다는 뜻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 우리 동네가 아주 지금 명당 자리야.
아,
음.
예, 이중 아는 분 많고.
그렇구나.
그리고 요 이제 뒤에 보시면은 여기가 우리 김씨 집안에 여기 이제 종갓집. 저 뒤에 보이는 게 사당.
음.
어.
사당은 옛날에 이제 돌아가신 분들, 돌아가신 분들 위패를 모셔놓고 저희들 제사를 모시는.
응. 아. 종갓집.
아주 여기가 이제 대문이 높잖아.
네.
네.
이 대문 높은 것을 솟을대문이라 그래요.
소설대로.
예, 솟을대문이 왜 솟을대문이냐?
음.
옛날 양반들은 우리 사극 같은 거 말 타고 다니잖아.
네네네.
말 타고 갓쓰고 다니잖아.
예, 예.
말 타고 들어오면서 이마가 부딪히지 말아라고. 그
아.
아.
대문을 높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솟을대문이라 그래요.
아.
아.
어.
요게 요렇게 돼요, 구조가.
아, 저기는 뭐가 저렇게 빨갛게 열렸을까? 어머, 예쁘다.
요거는 사랑채.
음.
아.
요 안, 안에 보니까 안채.
네.
아, 그
어머머, 저기서 이렇게 보이네.
요거는 중사랑채.
중사랑채,
어.
왼쪽은 고방채.
도방채.
여기 이제, 예, 옛날 사극에 보면은, 어, 시어머니가
고방채요? 고방채는? 네.
아.
며느리가 시집을 오면은 열십 그룹을 다 전달을 해요.
어.
어.
그게 이제 고방채에 온갖 물건이 다 들어가가 있는 거예요.
아.
어.
그게 이제 옛날 집인데 사랑채는 남자가 자는 방.
사랑채는 원래 손님들 맞이하는 방 아니에요?
사랑채는 남자가 자는 방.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이, 이래서 우리가 제대로 안 해, 또, 문화를.
그리고 안채.
네.
방채.
안채는 여자가 자는 방.
어.
오.
내가 사는 곳.
아, 여기가 지금 <laughs> 사시는,
어, 그럼, 어,
내가 사는 곳.
아, 아, 그러시구나.
본인이 주인이시네. 어.
그 여기 지금 이백 년 됐다는 고택인 거죠?
예, 한 삼백 년 넘었죠.
아, 삼백 년 넘어.
예.
헉, 그럼 삼백 년 넘은 고택.
우리 마을 생긴 지가 원래 삼백칠십이 년.
아.
음.
여기는 중사랑채.
아.
여기 이제 손님들 오는, 오면은 하면서 재는 방.
중사랑채는 뭐지?
아.
중사랑채.
아.
저게 이제 고방채. 문을 열면은 안에 이제 온갖 이 집 쓰는 물건 다 있고, 저기 이제 장독대.
어. 물, 물건들이 다 있는.
뒤에 보는 장독대.
아.
음.
집이 요거 형태로 돼가 있는 거예요.
어.
이제 안채.
아, 여기가 종갓집이구나.
요게 문화재야.
어.
문화재는 수리를 제가 마음대로 못 합니다.
음.
오.
아, 이게 문화재로 등록된 집에서 지금 사시는 거예요?
예. 예.
<laughs>
와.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마음대로 제가 수리를 못 합니다.
어.
나비가 이렇게 된 거지, 언니.
아, 진짜? 그럼 나도 가서 봐야지.
진짜라니까?
알았어.
어.
어머머, 그러네.
그치, 나비 등하고 날개 같지 않아, 언니?
어, 어, 어.
어?
어머머머. 이야.
신기하죠?
아, 이렇게 보이는구나.
예, 그렇게 보는 거예요.
어, 근데 또 따뜻하지.
우리가 수리를 마음대로 못 하다 문이 다 한 짝이야.
아.
<laughs>
아침에 눈 뜨면 십사 도, 십삼 도까지 떨어져.
어머, 그거 어떻게 사세요?
그래 이불 막 뒤집어서 이러고 있어.
맞아요. 제가 인정할게요. 저 어저께 와가지고 감기 걸렸어요.
예. 원래 한옥이 그래요.
<laughs>
어.
음.
근데 너무 좋아요.
요 형태를
근데 운치 있다. 아,
너무 좋아.
그리고 지금 요 앉아있는 자리에 보면 기둥은 다 사각이잖아.
저기 저렇게 딱 보이. 네. 네.
요 기둥 하나 동그라미 있지.
네.
오.
이거 왜 딱 동그란 거예요?
어, 언니 저도 찍어야 돼.
그 나중에 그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보면 돼요. 동그란 거 저거.
어, 사각 동그란 거.
혹시 서울, 서울 가시거든.
네.
경복궁 가봤어요?
경복궁에 가봤어요.
가봤죠?
네.
전, 전 아직 못 가봤네.
궁궐의 기둥은 다 둥근 거예요.
오.
오.
경복궁이 옛날 궁궐 임금님 사는 곳이잖아.
네, 네, 네. 네.
동그라미. 여기 우리 할아버지가 영의정 출신이야.
네.
그 임금님 바로 밑에.
아. 여의정, 여의정.
예, 바로 밑에 출신이다 보니까 옛날엔 집을 지을 때 벼슬치에 따라서 동그라미를 써라, 몇 개 써라, 이게 나와요.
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 요사이는 동그라미, 한옥을 지금 기둥 동그라미를 많이 쓰거든요. 근데 옛날 같으면은 역적, 역적.
어. 아, 아, 안 되는 거예요?
오.
궁궐만 동그라미를 쓸 수 있다.
어.
오.
그래서 여의정이니까 저렇게,
그 형태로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뜻이 있는
아.
예.
음, 기둥에도 이렇게 있구나.
거네. 그러게.
아, 난 근데,
안, 안채에 봐도 동그라미가 하나 있어요.
뜻이 있어.
어.
뜻이 있어. 여기는 여기 있잖아.
이거 하나 있고.
저기 문.
안채 안 봐보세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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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신발.
아, 저기 하나 있구나.
저기, 저기. 어, 딱 저기.
보여, 보여, 보여. <laughs>
하나 먹었어?
어.
응?
어.
어, 뜻이 있네.
전화기 먹었냐?
너무 좋다.
좋다.
좋지요?
음. 여기서 보면 저 산이 이렇게 싹 날아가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laughs>
한옥이 오래되면은 삼백 년 되잖아요.
네.
무조건 사람이 살아요.
아.
사람이 사고 집하고 같이 안 살면은 이 집은 바로 내려앉아 버립니다.
네. 어머, 그래요?
맞지? 응.
오래돼가지고. 사람 기운하고 집 기운하고 같이 넘어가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어.
무조건 한옥 오래된 고택은 사람이 살아줘야 돼요. 안 살면은 몇 개월 내로 무조건 내려앉아 버립니다.
아. 아, 그래요?
그 여기는 못이 없잖아.
그러니까요.
전부 다 뒤에 한번 봐보세요. 저 기둥, 기둥.
어, 다 멋이 없어요.
다 나무에 나무를.
나무, 나무끼리 다 연결한 거잖아.
응.
음.
여기가 옛날에 무슨 방? 머슴들이 살던 방.
아, 그 티비에서 나오잖아,
아, 어, 어,
응,
언니.
어.
왜 무슨 방? 자, 이리 오너라.
네, 저기. <laughs>
역사 깊고 인심 좋은 개실마을에서 만든 조청과 딸기잼. 조청은 특히 은은하고 부드러운 단맛으로 자극적이지 않아 좋더라고요. 딸기잼도 단맛이 강하지 않고 자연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 참 좋았습니다. 조청과 딸기잼의 가격은 동일하게 만 오천 원이더군요. 이상 개실마을 조청과 딸기잼 깨알 자랑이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개실마을 조청과 딸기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리는 개실마을에서의 마지막 밤이 아쉬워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머물렀던 주인집 할머니를 모시고 말이죠. 할머니 집에 머무는 동안 우리에게 할머니의 따뜻한 정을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외할머니에게 조롱 부리던 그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아 참 행복했어요. 이날 개실마을에서 마음 편히 지낼 수 있도록 여러모로 신경 써주신 국장님과 사무장님을 함께 모시려고 했으나 국장님은 그날 회의가 있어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알고 보니 개실마을은 조용한 마을이 아니라 사계절 내내 북적이는 곳이더군요. 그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좋은 체험이 될 수 있도록 신경 써주신 국장님과 사무장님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개실마을의 마지막 밤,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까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 맛있겠다. 할머니 빨리 드세요.
아, 아,
먹어라 먹어.
음.
아, 맛있다. 지금 고기를 퍼서 주려고 했는데 언니 맛있다 해가지고 술 먹게 해가지고 나중에
와우. <laughs> 맛있다. 먹어봐 빨리. 자, 할머니.
고기 많이 샀네.
어, 요거 싸드릴게. 네? 고기 뭐야?
고기를 많이 샀네.
응, 일부러 좀 넉넉하게. 아니, 얼음만 다섯인데.
됐어. 애들은 챙겼어.
응. 자, 이 언니가 쌈을 좀 싸줄게. 자, 이거 아무 때나 싸주는 거 아니야 이거.
언니가 최고네.
응, 남편한테만 하는 건데 특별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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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지? 십만 유튜버에게서 받을 수 있는 유일한.
<laughs> 자,
와.
어.
음료수는 소주로 하세요.
어.
음,
자, 건배. <laughs>
쫀득이야? 아니면 좀 옆쪽으로 가거라. 할머니 쫓기죠 하지 않나.
아니, 말투가 재밌어요. 이쪽 말투는 거의 다 이제 왔고, 여기는 아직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되지. 아,
조금 그 소리 괜찮네.
아,
저는 북한 말투도 못 써요.
나도 뭐 나도 모르게 나온단 말이야.
할머니, 누가 더 이뻐요?
우리는 김치를 싸 먹어가지고.
응?
누가 더 이뻐요?
둘 다 이쁘지 뭐.
아, 둘, 둘이 은근히 가만히 있어.
<laughs>
누가 더 이쁜가 말이야.
어, 듣고 싶었지, 너 이쁘다고.
매력이 달라요, 두 분 다.
<laughs> 아, 그래요?
어, 어, 매력이 다- 예, 완전 달라. 여기 통통 튀고, 여긴 차분해요.
음.
이거는 맏며느리 가세요.
어, 어, 그러니까.
아, 그래요?
내가 맘에는 깜이다.
아니에요.
비싸다 비싸.
<laughs> 아,
나로야.
그러게. 다, 전혀 다르게 보이네.
여기는 약간 이래 발랄하고, 어.
막내 며느리감.
귀여운, 어, 귀여운 스타일.
응.
어.
어.
막내가 또 사랑받는 거 알지?
그럼 그렇지.
맞아. 먹어도 때 빨리 먹어, 먹어, 먹어도 된다, 먹어.
아니, 드리겠어.
좀 더 익어야 돼.
덜 안 익었다.
아니에요.
우리 어머니들은 막 먹어.
<laughs>
드리고도 막 먹어.
<laughs> 근데 우리 외할머니가 그랬어. 저기 막 그 밀가루 있잖아요.
응.
수제비 딱딱 할 때 밀가루. 아니 할머니 이거 덜 익었어 이러면 야! 밀가루는 겨드랑이에 딱 꼈다가 꺼내도 먹을 수 있다고. <laughs> 그랬어.
뭐야?
근데 진짜 여기 북한 사람이 이렇게 와, 와서 살아본 건 처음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 말이야.
응,
어,
처음이죠.
처음이다.
응.
그러니까요.
음. 얘기도 많이 듣고 싶어요, 솔직하게.
아, 진짜요?
북한은 지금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우리 이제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laughs>
<laughs>
이제 저, 저, 저 먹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오.
얘 만나러 가니까 그 프로를 하도 많이 봤어. 내가 참 즐겨 보거든.
음, 그럼 많이 아시던데.
집에 가면 티비가 볼 시간도 없고.
그건 뭐,
오, 그 정도예요.
음.
저희 종종 내려올게요.
나는 혼자 뭐 오겠니? 언니가 없으면. 언니 백이 없으면 뭐 오겠네. 아, 진짜.
그 사무장님한테 이제 그거
어.
뒤로 백으로 나면 저 혼자.
해야죠. <laughs>
<laughs>
전화번호 나중에 그 받아가지고 연락해요.
음.
어.
안 줘야지. 또 따로 연락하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아니, 운전만 하면은 이렇게 오고 싶을 때 같이 와도 되고.
음.
우리는 대반 하지 싶은데.
에?
똘똘해서 대반 하지 싶은데.
아이고, 잘해요.
운전?
야무지게 잘해요.
면허증 안 땄어요?
응? 아, 땄어요.
면허증?
저 일정 있어요.
저보다, 저보다 자격증 더 많아요. 어,
어.
응.
근데 그냥 이제 단지 뭔가 이 사회에 용기가 없어서 이렇게
아.
그러면,
사람을, 그러니까 누군가 아, 괜찮아라고 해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살짝 좀 두려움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지.
음.
그게 너무 오랜 시간 이제 두려움이 있으니까 다르니까.
음. 음, 음.
아, 한국 남자하고 살면 나도 그렇게 된다니까.
살아 그러면.
어제,
한국 남자하고 못 살아서 이렇게 된 거야.
아, 한국 남자랑 같이 살면 적응이 좀 더 빨라요.
아,
응, 응.
응.
그렇지. 배운 것도 많고.
저희 남편이 역사부터 시작해서 문화까지 쫙 가르쳤거든.
한국 문화를 빨리 아니까.
<laughs>
응.
어,
응.
먹어라, 이거.
뜨거워.
아, 빨리 드세요, 할머니.
나, 나는 어찌 많이 먹는데.
아이, 빨리 드세요.
너무해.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아, 여기 많아, 할머니.
이래, 자네, 그 안에 국시 뭐, 그래 맛있다.
사무장님도 얼른 드세요, 좀.
예. 우리 알아서 먹는다.
응.
무슨, 무슨,
어머니만 먹어야지.
할머니 많이 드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 밖에서 먹어.
야, 밖에서 먹어야 맛있지.
고기는 밖에서 구워 먹어야 돼.
그치.
아니, 밖에 못 가니까 식당 가는 것보다는 집이 나오니까 집에서.
아,
아,
<laughs>
음.
뭐, 싸게, 싸게 먹게.
그 제가 볼 때는 이런데 밖에 캠핑이나 이런 데 야외에서 이런 데서 먹어야지.
맞아요.
어, 어, 제맛이에요.
제 맛이요.
여기서 해물, 한우 다 구워 먹으면 돼.
불 냄새 맡으면서 막,
웬일이야. 어, 나 어떡해.
언니, 고기 냄새 나서 그래.
어머, 어떡해.
어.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제 정말 헤어질 시간이네요. 시끌벅적했던 아이들, 저녁이면 맛있는 요리를 했던 순복씨, 저녁때가 되면 저 문을 열고 할머니를 불렀던 북한댁, 제가 출간할 책에 오래오래 간직하게 될 소중한 풍경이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이날 마루에서 우리가 짐을 싸는 모습을 한참 동안 보셨어요. 그러다 결국
얘들아, 할머니
어, 어.
<laughs>
건강하게 크고 공부 잘해라. 엄마, 엄마 애미지 말고. 엄마 너 때문에 고생하는데.
아휴, 어, 갑시다.
아, 가봐라, 가봐라. 가.
또 오면 되지. 울지 말.
언젠가는 좋은, 좋은 날이 있을 거야.
또 올 거예요.
어, 좋은 날이 있을 거야, 이제 앞으로.
어, 할머니.
간다.
안녕하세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잘 지내세요.
그렇지, 잘했어 우리 강희근이.
너무너무 따뜻해갖고.
어. 할머니 저희 또 올 거예요.
그래, 또 와.
응, 응.
건강하시고 잘 지내세요.
어야, 어야, 아이고, 건강하고 잘 지낼게요. 아이고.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놀러 와. 어, 문 닫아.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니 아까부터 할머니가 울더라고.
아이고. 그러니까 서운하셔가지고. 아, 그러니까 그만 울어. 왜 할머니들 울리고 그래?
내가 <laughs> 한 게 아니라니까 할머니가 우리를 울렸다니.
아, 정말.
아, 진짜.
아유, 우리 순복씨. 아유, 정말.